안녕하세요. 조윤 목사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1장 14절 이하에 있는 바알세불 논쟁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1장 14절에 있는 말씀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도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예, 아멘. 소위 바알세불 논쟁입니다. 예수께서 한 말 못하는 사람을 고치셨더니 이제 이 말 못하는 사람이 말을 하는 것 아닙니까? 작은 동네 공동체니까 이 말 못하는 사람 다 알고 있었겠죠. 그 아버지도 알고 역사도 알고 있을 텐데 분명히 말 못하는 사람 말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어떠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 인간을 존엄하게 창조해 주셨죠. 그러니까 저나 여러분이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는 뭐에 눌리거나, 지금 뭐 질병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사회적으로 억압을 받거나 또 온전하게 살지 못하는 것, 그 아버지의 뜻이 아닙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빨리 놓여나기를 바라시는 거죠. 자, 말 못하는 자, 눌려있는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의 성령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이를 풀어주셨단 말이에요. 자, 주께서 이적을 행하셔서 말 못하는 자가 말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저나 여러분의 마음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은 같이 기뻐해야 됩니다. 얼마나 답답했을까? 그동안 말 못하고 살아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야, 너무 잘 됐다. 박수를 쳐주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뭐 예나 지금이나 우리들의 마음자리가 다 그렇게 넉넉하지는 못하잖아요. 예수님 시절에도 이제 주변에서 사람들이 수군대기 시작하는 겁니다. 뭐라고 수군댑니까?
귀신, 그때는 사랑하는 여러분, 말 못하는 원인을 모르니까 다 귀신에게도 돌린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니 성경 말씀에 귀신이라고 되어 있던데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고는 그러니까 귀신이 존재는 있는 것 아닙니까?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던데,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때 당시 사람들이 그렇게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께서는 마가복음에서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들 마음속에 있는 것들이 다 악독한 것들이 자아내는 모든 것의 현상이라고. 그러니까 예수께서는 우리들의 존재 자체, 저나 여러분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심성들, 그 안에서 모든 악한 것이 나오고 이것들이 작용이라고 말한 것이지, 뭔가 이렇게 저나 여러분의 어떤 행동이나 말 가운데 무슨 사단에게 사로잡혀서 엉뚱한 일을 한다, 그런 존재가 있다는 것을 말하지가 않습니다. 성경은 사단에 대해서 구약에도 분명하게 언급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은, 자, 말 못하는 자가 놓여놨는데 이제 그때 당시 사람들의 생각 속에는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이 붙었다 이 말입니다. 더러운 영이 그걸 사로잡고 있어서 말을 못하게 됐다. 지금처럼 어떤 의학적인 지식이 있는 게 아니니까 그렇게 설명을 했었죠. 멀쩡하고 좋은 세상에 남들은 건강한데 저 사람 왜 말을 못할까? 뭔가 잘못한 일이 있을 거야. 귀신이 붙어서 그럴까? 그것이 사람들의 생각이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수께서 말 못하는 자를 풀어주셨더니 말을 하게 하고 하나님의 온전하신 말하는 기쁨을 허락했더니 사람들이 이제 이게 귀신을 쫓아낸 것인데 어떻게 귀신을 쫓아내느냐? 저가 바로 바알세불이라 그렇다 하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여러분 이 사람들의 그 독함이 드러나는 겁니다. 예수를 마음에 안 들잖아요. 오늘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 가운데 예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요 너무나 좋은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분이라고 여겨서 따라다니는 제자들과 같은 그룹이 있는가 하면 또 바리새인, 율법사들, 또 그 말고 다른 사람들, 그 사이에 끼어 있는 사람들 가운데는 도대체 저희가 누군가, 저 사람이 무슨 의도를 가지고 지금 이런 일을 하는가, 이렇게 의심의 눈초리로 보고 또 그가 하는 일에 대해서 폄훼하고자 하는 마음들이 있는 사람들이 왜 없겠습니까? 이제 그 사람들이 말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어떻게 만들어내느냐? 바알세불이다 말이에요. 저가 말 못하는 귀신을 부리는 바알세불의 능력을 힘입어서 이런 일들을 행하고 있는 사람이니 저게 바로 사탄의 앞잡이, 사탄의 졸개 혹은 사탄의 우두머리가 아니냐, 지금 이렇게 몰아붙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왜 무서운 이야기인 줄 아십니까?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구약에는 선지자들이 있습니다. 선지자들은 항상 이스라엘의 우상숭배를 이렇게 질타하곤 했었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우상숭배라고 하는 거는 이스라엘의 그때 권력을 잡은 사람들, 또 대부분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나안에 있는 신앙들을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하나님과 더불어 섬기는 것이 옳은지 그런지 별로 잘 판단이 없었어요.
사람 사는 건 다 거의 뭐 매일반이어서 그저 나한테 복 준다는데 나쁠 게 뭐가 있느냐, 이런 생각이었단 말이에요. 특별히 가나안 땅의 신들이 뭐 대부분 바알도 뭐 바람과 폭풍의 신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그냥 이렇게 농사 잘 짓게 해주고 잘 먹고 잘 살게 해준다, 우리들 무탈하게 해준다, 뭐 이런 신들의 이름을 붙여놓았으니까 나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받아들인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아세라도 다 섬기는 거예요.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살았지만 선지자들은 이것을 경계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선지자들이 항상 이스라엘에게 여러분들, 우리나라는, 우리 유대민족은 이 우상숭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큰 징계를 받고 망할 거라고. 근데 실제로 지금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이 망했잖아요. 나라도 다 없어져 버리고 또 지금은 뭐 로마 식민지하에 있고. 그러니까 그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도 사모하고 사랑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에 임하기를 바라는 뭐 성경을 연구하는 바리새인이나 뭐 율법학자들 생각 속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서 지금 이 지경이 됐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회복시킬 것이냐? 그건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면 된다. 순종해야 된다. 그러니까 뭐 안식일 규정, 율법 규정 나오는 거고요. 그 가운데 하나가 이제 우상숭배를 경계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예수님에게 바알세불이라고 하는 딱지를 씌우잖아요. 지금 껍데기를 씌웁니다. 예. 일종의 프레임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끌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는 우리 유대민족에 있어서는 안 된다. 지금 이렇게 만들어 가려고 하는 거예요. 바알세불의 유래가 여러분 뭡니까? 열왕기하에 읽어보면 이제 아하시야라고 하는 왕이 나오잖아요. 이게 이제 그 하나님의 뜻에 어긋났습니다. 우상숭배도 하고 막 했겠지. 그 우상숭배가 어떻게 드러나느냐면 다락에 올라갔다 떨어져, 이 사람이. 근데 이제 떨어지니까 고통스러울 것 아닙니까? 병에 차도도 없고. 그러니까 근심근심하다가 사람을 보냅니다. 뭐라고 보내냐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불에게 내가 낫겠는가 물어보라. 근데 그 사자들이 나가다가 예, 그 바알세불에게 물어보려고 에그론의 신 바알세불을 섬기는 신당에 가서 물어보려고 뛰어가다가 엘리야를 만나요. 엘리야가 아주 준엄하게 꾸짖잖아요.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바알세불을 만나러 가느냐? 그에게 물으러 가느냐? 아하시야는 그 병에서 그 병으로 인해 죽을 거라고 해라. 이렇게 심판의 경고를 줘버린다니까요. 그러니까 이 바알세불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 바알이라고 하는 것이 우두머리란 뜻입니다. 왕이란 뜻이에요. 왕. 세불은 사단이죠. 사단. 사단의 음역이 헬라 음역이니까. 사단의 왕이라는 뜻입니다. 정확하게 뭔지는 몰라요. 그때 당시 블레셋 사람들, 여러분 그 에그론이 블레셋 아닙니까? 팔레스티나. 그 지역이란 말이에요. 지역. 블레셋 지역, 가나안 땅. 거기 섬기는 에그론 사람들이 섬긴, 에그론 지역에서 특별히 많이 섬겼던 그 신의 이름이 바알세불, 우두머리다 그 말입니다. 이게 결국 오늘 이건 뭐냐면 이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그런 프레임을 씌우고 마녀사냥적으로 끌고 가려고 한다는 거예요. 근데 저나 여러분이 도대체 바알세불이 뭐예요? 누구예요? 요즘에도 바알세불도 있어요? 옛날에 보니까 무슨 노벨문학상을 받았다는 그 윌리엄 골딩의 파리대왕, 뭐 이게 바알세불 아닙니까? 막 뭐 이런 <laughs> 호기심이긴 하지만 오늘 본문의 뜻하고는 전혀 무관한 이야기입니다. 본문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그런 프레임을 씌워서 예수를 함정에 몰아넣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여러분 한번 말씀 보세요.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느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때 당시 유대인 사이에서도 뭐 귀신을 쫓아낸다고 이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만약에 그 바알세불의 힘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냈다고 하면 너희 중에 누군가도 막 귀신을 쫓아내야 되네 어쩌네 이렇게 떠들고 다니는 너희 종족 너희 같은 부류 사람들이 있는데 그럼 그 사람들도 다 그럼 바알세불들이냐? 그러면 그들이 너희들 가만히 두겠느냐? 이렇게 지금 예수님께서 어쩌면 아주 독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놈들아 엉뚱한 소리 하지 마라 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의 메시지는 뭡니까? 같이 기뻐하라는 거예요. 같이 즐거워하라. 바알세불 엉뚱하게 핑계대지 말고. 저나 여러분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읽으면서 저는 마음에 깊이 담기는 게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예수님을 어떻게든 음해하려고 하는 세력들이 그에게 어떤 이런 프레임을 씌우잖아요. 그리고는 마치 그런 쪽으로 몰고 가는 것이 어쩌면 오늘날에도 그렇게들 닮아 있는지. 여러분, 신앙은 증오를 부추기는 게 아닙니다. 지금 뭐 미국에서는 인종차별로 인해서 큰 폭동 비슷한 하여간 큰 소요들이 일어나잖아요. 뭐 대통령이 뭐 교회를 가야 된다고 또 뭐 해산했다죠. 사람들이 볼 때 어떻게 보겠습니까? 예. 종교는 여러분 증오를 부추기는 곳이 아닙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내가 신앙을 갖고 있다고 하면서 편을 갈라서, 우리가 갈라치기라고 하죠. 너는 나쁘고 너는 좋고 이렇게 간다면 그건 신앙인의 모습이 아닙니다. 신앙인은 증오로 갈라져 있는 사람 사이를 메꾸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이 신앙이고 그것이 믿음입니다. 우리들의 생각과 저나 여러분의 어떤 그 합리적인 판단, 또 세상에 살아가는 세상의 이치나 방식들은 그거하고는 다를지 몰라요. 우리는 편가르면 편하잖아요. 네 편 내 편 하는 게 좋습니다. 아니, 이 편 저 편 피하간에 구분이 돼야지 도대체 이게 적인지 아군인지 구분 못하는 모호한 시대에 사는 걸 세상 사람들, 여러분과 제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적이나 아군이 구분되는 게 좋지 그냥 모호하다 하는 게 뭐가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갈라요. 나누어요. 그것이 우리들의 어쩌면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 있는 인간의 속성인지 모릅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은 그러지 말라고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서도 사람들은 가릅니다. 너는 사단의 편, 아니다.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하면서 결국은 그를 궁지에 몰아내려고 하는 거죠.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신앙은 증오로 혹은 뭐 이렇게 가르고 싶은 마음들을 덮어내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욕망을 죽이는 거죠. 오늘 마지막 부분에 보면 예수님이 이런 이야기 하시잖아요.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단 말입니다. 악한 영이죠. 나갔다가 돌아다니다가 다시 들어와 보니까 아이고 이렇게 깨끗하게 됐네. 그래서 더 들어와 버린다고 하잖아요. 이게 여러분 마태복음이나 이렇게 보면 계속 회개하고 연관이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저나 여러분이 항상 명심해야 될 것은 성경이 뭐 사단이나 귀신이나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지 않아요. 더군다나 오늘 읽은 본문은 그때 당시 2000년 당시에 그 이스라엘 사람들의 사고나 생각, 사고 방식이잖아요. 모르기 때문에 뭔가 원인은 돌려야 되고, 그래서 그냥 야, 이건 귀신 들린 거야, 이렇게 말하면 편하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다 그때 당시 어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으니까. 지금이야말로 여러분 누가 말 못하는 사람에게 뭐 귀신 들렸다가 막 콧방귀나 낍니까? 여러분 이걸 받아들이시겠습니까? 그런 겁니다. 사람들의 생각이라는 것이 이렇게 자라기도 하고, 또 그때 당시 어떤 시대 정신이나 시대적인 지식 자체가 이제 몰랐던 것이 알아지면 그게 다 없어지는 거잖아요. 마치 무슨 전염병이나 바이러스들이 박멸이 되고 하듯이, 사랑하는 여러분. 근데 아직 그런 게 없을 때는, 지금 저희도 여러분 코로나 이게 없기 때문에 아직은 백신도 발견이 되지 않았고 하니까 바이러스를 어떻게 퇴치를 못 하잖아요. 더불어 살면서 이런저런 말들이 있지만은 이제 나중에 세월이 좀 지나면 무슨 뭐 결핵이나 이런 것들처럼 이제 그런 게 백신이 발명이 되고 하면은 이게 다 없어질 것들 아닙니까? 예, 그런 것들과 똑같이 가는 겁니다. 이런 사고도, 우리들의 생각도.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도 더러운 귀신이 나가서 다시 돌아왔더니 또 이렇게 깨끗해졌기 때문에 더한 걸 데리고 들어온다. 이걸 여러분들이 한번 마음에 새기셔야 됩니다. 이것을 왜 복음서 기자들이 회개하고 연결을 했는지. 그러니까 결국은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메시지의 핵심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안에 더러운 것들이 뭐냐는 말입니다. 자, 예수께서 이것을 비워내셨습니다. 저나 여러분이 주의 이름으로 쫓아냈는데 이걸 가만히 놔두면 또 들어온다 이 말입니다. 어떻습니까? 우리 똑같죠. 감동받고 은혜 받을 때 눈물 콧물 다 흘리면서 회개하지만은 또 돌아서면 다시 일상의 관행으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문태준이라고 하는 시인이 있어요. 빈집의 약속. 저도 이 시를 참 좋아하는데, 그분 이런 이야기 합니다. 우리 마음은 다 빈집 같아서 어쩔 때는 독사가 들어와서 살기도 하고, 어쩔 때는 청보리밭, 그 푸르른이 들어와 살기도 하고, 마치 겨울방에 매달아둔 메주 같아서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그 풍경이 들어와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이제 자기는 내 마음속에 그냥 거대한 전나무 숲이 들어와 있을 때가 가장 좋았다, 뭐 이런 표현을 하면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착한 사진사 같아서, 네, 착한 사진사는 풍경을 사진에 담고 드리잖아요.
결국은 우리 마음 비어있다는 겁니다. 너 그 안에다 뭘 담을 거냐? 이게 마음이 빈집의 약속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거기다 뭘 담으실 거냐고. 우리가 착한 사진사라면 좋은 풍경을 담겠지요. 오늘 주님의 말씀의 핵심이 바로 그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늘 새로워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새로움이 들어오죠. 그런데 그 새로움을 우리가 지켜나가야 됩니다. 심리학에서는 훈습이라고 하는데 계속해서 트레이닝해 나가야 되는 거죠. 하나님, 오늘 제가 이 마음을 잊지 않도록. 근데 이 마음을 그냥 놓아버리면 다른 마음이 치고 들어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 오늘 주님의 말씀을 명확하게 잘 기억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뭐 바알세불이 뭐니, 바알이 뭐니, 귀신이 뭐니, 뭐 기독교 우리 이단 가운데 이 귀신론 이단이 많잖아요. 다 엉터리입니다, 여러분. 그런 말씀들에 넘어가지 마시고요. 오늘 주신 메시지의 핵심은 그렇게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알세불 논쟁으로 끌고 가면서 이거 뭐 귀신이 하는 노릇이나 하고 있는 거야. 이게 무슨 하나님의 거룩함이 이 사람에게 있는가? 이런 식으로 폄훼하려고. 그래서 결국은 뭐 마치 사이비 무슨 교주처럼 취급을 해서 없애버리려고 그 말들에 들어있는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그들을 준엄하게 꾸짖으시면서 오히려 빈집에 대한, 우리 마음에 대한 회개에 대한 이런 일깨움을 또 우리에게 주고 계시죠. 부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읽으시면서 우리 마음이 빈집 같다는 것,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은혜로 마음이 날마다 비워지는 훈련을 하지 않으면 언제든 사리사욕에 물든 우리들의 이기적인 욕심이 또 다른 더러운 영들을 항상 불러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말씀 안에서 자유하시고 또 말씀으로 인해서 평안해지셔서 정말로 푸르른 보리밭 같은 청보리밭이 늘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 사는 삶을 우리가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